잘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어제부터 열심히 연습했습니다.
아, 예, delay도 별로 없는 것 같고.
그러니까요.
어, 좋네요. 예, 바로바로 이렇게 서로 대화가 원활하게 되는 것 같군요.
맞습니다. 그런 것 같습니다.
예, 거기 지금 새벽 몇 시입니까?
여기가 지금 새벽 네 시 사십구 분입니다.
와.
네 시 사십구 분. 예, 이제 곧 다섯 시.
네.
예, 뭐 불만 있습니까? 이렇게 일, 뭐 일찍 일어났다는 거에 대해서 지금?
그런 질문 하지 마세요.
예? 예?
<laughs> 불만 있습니까?
아니,
라고 하면 어떻게 불만 있다고 얘기합니까?
아니, 제가, <laughs> 제가 어제 일찍 잤거든요.
예. 예.
한 열, 열한 시에는 잤는데 그래도, 어, 한 네 시쯤 일어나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두 시에 깨더라고요.
음. 예. 음.
아, 긴장되는구나.
그 재석 선배의 그 말이 들려오면서 아.
진짜 또 오해하겠다. 예. 아무튼 그 미국 특파원의 그 새벽 연결은 뭐 그거는 숙명이니까. 아무튼 반갑고.
우리 박현광 기자님이랑 인터뷰하는데 지금 delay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간혹 몇몇 분들이 지금 영등포 세트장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냐는 의혹 제기가 있는데 그거 확실하게 좀 <laughs> 아니,
음.
아니 그.
네, 아닌 건 뭐 확실하죠, 기자님. 네.